형철 오빠 올라오고 있어.
와, 우리 팀에서 이제 문어를 낚네.
아, 끈적끈적해. 내가 잘 쓰는 표현 끈적끈적하잖아.
아, 방금 갑이 자, 잡어 잡더니.
오, 오, 뭐야, 빨리, 빨리, 빨리.
오, 기다려, 움직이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오, 겁나 크다! 우와! 형, 오빠!
나이스!
이모, 나도 낚을 줄 안다고.
오빠! 오빠 낚시 좀 할 줄 아는 사람이었네.
아니, 성 실장님, 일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네? 자, 잠깐 격포 이어봐봐.
어, 어, 그거 놓고, 놓고, 놓고. 내가 아까 송 실장님 하는 걸 어, 유심히 봤어요.
네. 따라하셨어요? 네. 와, 이것도 사이즈 좋다.
왜냐면 내가 여기서는 군산에는 처음 해보는 문어 낚시라 방법이 분명히 틀리더라고.
네. 네. 있을, 네, 맞아요. 틀려요.
우린 남해 쪽만 했기 때문에 하염없이 흘리다가 바로 느낌이 오거든요.
남해권이랑. 네, 맞아요. 네.
올라타는 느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는 잡아 뜯어야 되는 어떤 이런 게.
네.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성급하게 뜯는 게 아니고 어, 여유를 주더라고.
나, 여유를 주, 맞아요.
그리고 뒷줄 관리.
잘하셨어요.
예.
네, 맞아요.
그거 인해서 아까 얘 발 하나가 살짝 뜯어내는 거 내가 감지를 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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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여유줄을 줬단 말이야, 내가.
네, 네, 맞아요. 와, 잘하셨다.
그래서 기다리니까 뭔가 더 묵직한 느낌이 들어. 묵직한 느낌.
그럼요.
그리고 살짝 들어서 계속 쭉 뽑아, 뽑아, 뭐, 뭐, 뽑듯이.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말도 더듬어지네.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딱 볼 더니 그 끈적끈적한 거 있잖아요, 그거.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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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끈적끈적한 그
네.
어.
느낌. 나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
맞죠?
아, 잠깐만,
근데,
이게 정말 매력 있어요, 이 문어 낚시라는 게.
잠깐만. 그, 저, 효파리가 뒤에서 금방 뭐라냐면, 형철이 오빠 훌치기 한 것 같은데?
네. 솔직히. <laughs> 자, 이것도 이제 일 킬로그램 넘어가고요, 사이즈.
아니, 어. 어, 아니, 훌치기든 뭐든지 간에, 우리 형철이 오빠, 갑이, 갑오징어, 잡어 한 마리 잡더니 갑자기 문어 지금 낚고 나서, 아니, 잡고 나서 지금 또 오늘도 어김없이 어깨뽕이 이빠이 한껏 들어가셔가지고.
참 매력 있어요. 오. 야. 갑자기 어복이 터졌어. 아. 괜찮아요. 잡은 자 여유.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그래, 어, 그래.
네, 이제, 이제, 이제 어복 터졌습니다.
아,
음, 오빠 인정할게.
자.
아니, 근데 누나 같아.
아, <laughs> 아, 사이즈 너무 좋아요.
아니, 아니, 듬, 아니, 듬직하구만, 오늘.
어, 누,
아, 네.
어.
송 누나 같아.
어,
아, 진짜.
누나.
아우, 오늘, 아, 오늘 우리 촬영할 때 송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자, 이거 일 킬로그램 넘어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네.
큰일 날 뻔했어.
헐, 감사합니다.
자, 야,
아,
자, 내리고.
근, 어.
자, 이제 얼른 접고, 빨리 꽃도 낚아.
자, 네. 얼른 나올 때 잡고. 자. 야, 사이즈 좋아요.
와, 아니, 이 배 실장님이라고 하던데 송송송 씨? 정체가 뭡니까? 어우, 돌문어 귀신입니다. 얼굴도 예쁘시고 우리 피디님 아마도 밀착 촬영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우리 피디님이 얼굴 예쁘면 사죽을 못 쓰거든요. 저희 여자 멤버들이 예쁜 것도 그 이유입니다. <laughs> 아닌가? 아무튼 부럽네요. 씨알 좋은 돌문어들이 잘 나오니까 아우, 다음 촬영 때 제가 꼭 방문해야 될 것 같아요.
호파라, 언니 어떻게 좀 낚시 좀 잘하는 것 같이 보이니?
어, 잘, 잘하고 있는데?
어, 잘 봐, 없어.
끊겨, 뭐야?
채비 또 뜯겼어.
어, 빠이빠이 했어.
끊겼어? 어, <laughs> 네. 어, 잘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저기 또 들기 민망해서 가만히 있어요. 이 분 있다가 들으려고.
니걸림 지옥.
방금, 방금 넣었거든.
아, 너무 웃긴다.
로딩.
아니, 아니, 홍홍 언니가 아까부터 지금 연속 몇 번이나 채비에서 던지면 넣고, <laughs> 채비에서 던지면 넣고, 지금은 나 낚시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
삼십 초만 모른 척 해줄래?
하더니 난 떨어지고 없어.
왜 그랬어? 응?
바로 들면 민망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만히 들고 있는 거예요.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 잘 봐봐요. 줄도 이렇게 내려가 있고. 괜찮아요. 그 가만히 보면 이렇게 문어가 좀 들러붙는 것 같기도 하고.
아, 흑파리가 막 웃길래 뭔가 했어.
아씨, 난 백로치 났어요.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아씨, 아,
야, 오늘 가지가지 한다 정말.
아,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꼬여?
아, 우리가 아까도 언니 우리 얘기했잖아. 오늘 우리가 문어를 못 낚는 이유는 수백 가지도 만들 수 있다고.
아니, 요거 오늘 저 캐스팅하다가 미치겠다 진짜.
저희, 저희 오늘 문어를 못 낚는 이유가 제가 보니까 저기 마흔여섯 가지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갈매기 똥도 맞았어.
<laughs> 뭐? 갈매기 똥?
아니, 나 바지에 갈매기 똥도 맞았다니까? 이럴 수는 없지.
아, 진짜.
아, 너무 웃겨.
근데 못 잡아도 셋이 잘 놀고 있어요 지금. <laughs>
자, 이제 시간이 좀 지났으니까 <laughs> 줄을 걷어볼게요.
코미디야.
자, 오늘의 장어와 저 뒤에 조용히 닦고 있는, 아, 돌문어 낚시의 신. 예. 얼마나 멋있어. 응?
아, 한 마리만 더 잡고 싶네요.
동시.
네. <laughs> 돌신.
아, 언니 겁나 웃겼어요 방금.
아, 마마치 이렇게 쉽게 되는 낚시가 아니네요, 오늘.
<laughs>
아, 진짜 사이즈 좋은 거 딱 한 마리만 더 잡고 싶은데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 저는 딱 한 마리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laughs> 홍언니 채비 계속 뜯기더니 이제 안 뜯긴 척 누가 볼까봐 낚싯대만 들고 있네요. <laughs> 아우, 언니 귀여우셔. 아니, 두 종류 귀신이라는 별명도 있는데 아우, 왜 그런 거야 언니? <laughs> 뭔 이유가 있겠죠? 피디님이 아침부터 열받게 했다든지, 음, 아마 맞을 겁니다. 만나자마자 속 좀 긁었나 봅니다. 자, 영상 끝날 때까지 계속 고정해주세요.
선생님, 이 언니 또 연기하고 있어요.
어.
<laughs> 이번에 아까는 이 분만 이러고 있는다더니 지금은 도저히 안 되겠는지 지금은 삼 분만 이러고 있겠대요. <laughs> 언니 그냥 걷어 올려요.
아, 그, 글쎄, 글쎄, 일로?
이미 다, 어, 어, 그냥 걷어 올려요. 채비 다시 해야지. <laughs>
울 것 같아.
그 봐라. 그 봐라. 너가 언니 왜 그냐?
언니 지금요, 손이요, 바다다다다 이래요.
<laughs>
내가 또 채비를 바꿔야 돼! 이러면서.
나 홍홍 언니가 이렇게 웃긴 사람인지 오늘 처음 알았다니까. 이 언니 연기 왜 이렇게 잘해?
어, 눈물 연기까지 나올 뻔했어.
아니, 울고 있어.
<laughs> 울었지? <laughs>
이야, 선수야, 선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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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맞다니까. <clears throat> 맞아, 맞아, 맞아. 버티기! 누가 이기냐?
오, 문어 맞아.
문어, 문어.
아, 한 사 킬로그램짜리 나오는 거 아죠?
크다, 커! 커, 커, 커.
어, 기다려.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어떻게 해야지?
야, 이거 삼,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아니, 문어 아닌 것 같아. 문어 아닌 것 같아.
이거 밧줄이다. <laughs> 삼 킬로그램 맞네. 삼 킬로그램 맞아, 삼 킬로그램.
그러면 대박이다.
어, 문어 같기도 한데 아닌 것 같아.
이거 문어면 대박이야.
통발도 아닌 것 같아.
통발은 더 무거워서 안 올라와.
붕어줄 아니가?
통발은 더 무거워서 안 올라와.
아니, 문어는 아닌 것 같은데.
문어라니까. 사고 쳤어, 지금.
어,
사고 쳤어.
이거 문어면 최하 삼 킬로그램.
그럼.
어, 그럼요.
사고 쳤어, 지금. 이야, 힘도 세네.
로드가 좋아서 그래요. <laughs> 아, 이거 문어 아니야.
쓰레기네.
어. 쓰레기라도. 어, 뭘까요?
그래도 얼굴, 얼굴은 봐야지.
어, 팔이 너무 아파. 그럼요. 통발 안에 혹시 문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지. 일 차 삼 피 막 이런 거.
통발 올라왔는데 망두가 세 마리 들어있어. <laughs> 아이고, 힘도 좋아. 이 정도면 캑캑거려야 되는데. 와. 우리 촬영,
오빠, 뭔가 느낌이 좀 이상해. 갑자기 가벼워졌어. 어, 돌로 문어 같아. 어, 문어면 대박이야, 이거.
촬영을 많이 해봤는데, 통발은 아니야, 무조건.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송이야!
어, 이게 나 내생겨.
언니 완전 미쳤다!
이게, 우와, 머리 보세요, 머리.
이 뭐고?
우와, 와, 너무 힘들었어요.
와,
문어 아닌 줄 알았어요, 문어가.
아니, 이, 이게 그 자연산 문어 맞잖아.
우와, 대박, 대박. 그치.
이게, 어, 이게 내가, 나는 내가 살면서 이렇게 큰 문어는 처음 봤거든?
와,
그럼 여기서
와, 힘들어.
그러면은,
나 죽는 줄 알았어.
양식이냐, 양식? <laughs> 자연산이지?
아, 진짜.
와, 나 통발인 줄 알았어, 통발.
아니, 아니, 이런 거는 내가 뭐 티비 화면이나 사진으로만 봤지 내가 실제로는 이 정도 사이즈 문어를 처음 봤거든.
우와, 대박. 와. 아, 진짜 대박.
아, 좀 전에 올릴 때, 아, 아니다, 문어, 아니다, 통발이다, 통발이다 하고 올라올 때, 어, 그냥 뭐, 그냥 뭐 올라오는갑다 하고 있었는데.
통발인 줄 알았어.
와.
이게 올라올 때 돌을 들고 왔는 것 같아요. 근데 꾹꾹이라 하네요.
아.
문어 느낌이 안 나는데 거의 반절쯤 올라왔을 때 돌을 나왔는 것 같아요.
내가 감아야 되는데.
그래서 올라, 이렇게 문어가 올라오는 그 느낌이 확, 확연히 이게 딱 들어맞았고, 어, 결국엔 이제 키로급, 키로 문어 제가 또 한 마리 해냈습니다.
와, 문어 대가리. 이 정도면은 몇 킬로, 한 삼 킬로?
에, 아니야. 한 이, 이 킬로그램 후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와, 근데 다리 통 굵기 자체가, 아, 보통이
네. 아, 해냈어, 해냈어. 그럼요. 어마무시하죠.
다리 잡아봐, 하나.
아니네.
다리 하나 잡아봐.
자, 이거 빼고.
어.
뭐, 미네 무겁다, 너도.
어이구, 어이구, 오.
그 지금 실감, 실감을 못 오니까 네가 네 손가락하고 비교해봐.
자, 네가 이제 잡아라. 잠깐만.
자.
네가 양쪽 다리를 들어.
어휴, 씨. 야.
어.
이야. <laughs> 들지도 못해.
이렇게, 이렇게 들면 되나?
어.
이거 봐요.
자,
다리 찢어서 들어야지.
그냥 내, 제 손바닥에,
들지도 못해.
다리 찢어, 언니.
아,
두 다리 찢어, 찢어. 다리를 이렇게 찢어.
이거 봐. 와.
장난 아니다.
아니, 얘, 요 끝이 내 손가락만 해요. 와, 장난이다. 와. 아, 우리 송이가 또, 오늘 송이가 우리 또 신, 신입이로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네, 우리 신입이가 이렇게 사고를 또 치시네요. 와. 우리 신입이 끝내준다.
아니, 그, 그리고 의심, 의심병이 많더라고.
어. 아. 아유, 의심병이, 그러니까 의심병이 있든 없든.
원장님, 의심병이 있어야 돼요. 네, 무조건 의심을 한번 하셔야 됩니다.
아, 아,
자, 아, 너무 기분
근데 내가 볼 때 조용히 해봐.
멋지다.
좋네요.
너가 둘이 좀 많이 닮았어, 성격이.
아, 그래요?
네.
어, 그런 것 같아요.
똑같아, 둘이. <laughs>
내가, 어, 내가 생각해도 좀 그런 것 같아요.
목소리도 좀 비슷한데요? 어. 아, 진짜, 제가 해냈습니다.
아, 아, 아우, 멋지다.
자, 이거는 모아서 나눔하시고.
아, 이거,
<laughs> 자, 저는 또 한 마리 더, 마지막 한 마리.
아, 대박이다.
아, 너무 기분 좋네요. 힘든데도 이렇게 성과를 내니까 너무 기분 좋고, 아, 역시 저 문어 잘 잡는 것
빨판 소리.
조용히 해봐.
같습니다. <laughs>
미지야, 저기 채비 떠겨먹는 저 뒤에 여인 좀 쳐다봐봐. <laughs>
아니, 이거 빨판, 빨판 떨어지는 소리 들려요.
어, 빨빨. 어, 대박.
어, 와.
대박이다.
네, 어, 참 기분 좋네요.
장난, 어, 팔 아프다.
자, 어, 빨리 내려놔, 아, 너.
어.
자, 저는 이제 한 마리 더, 마지막 한 마리만 더 해볼게요.
이야, 예술이다. 응?
저 지금 진지한 모습 보이십니까?
이야.
오.
자, 이번에도 빨판 뜯었습니다.
자, 여자처럼 목소리 좀 낮추고 다소곳 없이.
엄마, 반장하겠네.
아니, 근데
<laughs>
네.
왜 이렇게 잘 낚는데?
아, 저는 이제 매일 하다 보면 이게 오빠 갸프까지는 아닌데, 어머! 어머, 돌, 돌, 돌! 자, 돌문어, 말 그대로 돌문어. 자, 돌 들고 왔으면, 어, 너무 귀여워요. 어, 이렇게 귀여운 사이즈가 나왔어요.
어머, 돌 너무 크다.
어, 자, 피디님, 돌, 돌이 더 커요, 문어보다.
지 머리 지보다 더 커.
이야, 이거.
이게 바로 돌문어예요, 돌문어. 자, 돌문어. 어머. 자, 아주 귀여워요. 앙증맞은 사이즈인데, 자, 이거 방생 사이즈는 아니에요. 자, 이미 넘었습니다. 아우, 귀여워요.
자, 방생 사이즈는 아닌데, 그 어족자원을 위해서, 자, 방생.
네. 네. 아, 이거, 어, 그, 어, 저는, 저는 상관, 저는 당연히.
<laughs> 어, 오케이.
네.
자,
아니, 나,
조금만 더 키워서 잡을까요?
어, 오케이.
방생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주 앙증맞은 문어.
왜냐면, 굉장히 다 씨알이 큰데, 이거는 숙이잖아.
네. 어, 너무 작다.
거기에 비해서는.
네.
자,
자, 너무 귀여워요. 딱 라면용 사이즈인데 그래도 보내주고 좀 더 키워서 잡을게요.
이 문어는 은혜 받을 거야, 아마.
자, 가거라! 어머, 어떻게 이렇게.
<laughs>
<laughs> 네, 보냈습니다. 많이 커서 오도록.
저거 내가 낚는다.
<laughs> 오빠가 낚는.
저거 내가 낚는다.
아, 자, 방금 돌문어. 자, 이게 바로 군산 돌문어입니다. 좀 작지만 손맛은 좋았어요. 끝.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당황하지 말고.
야!
어, 왜 몰라?
버저비터!
뭐야? 밑걸림 아니야? 와!
아니, 아니야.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어떡해! 이 뭐야? 밑걸림 아니야?
문어 맞아, 그거.
어, 어떡해! 잠깐만.
줄 좀 놔봐, 줄 좀, 줄 좀 놔봐, 줄.
어?
줄 놔봐, 줄.
노라고?
줄을 좀 풀러.
줄을 놓으라고, 줄을.
풀리라고?
써봐, 써봐.
어?
썸바, 썸바, 썸바 눌러.
써봐, 눌러, 써봐.
어, 안 돼! 어, 미치겠다. 어, 안 내려가, 안 내려가, 안 내려가!
써봐, 눌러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저 자연이지.
올라오는데! 아, 어떡해, 왜, 어, 뜯겼어.
잠깐, 잠깐, 어, 어,
어, 뭐야?
뜯겼어?
느꼈어.
어, 문어 맞았어, 올라왔어.
아, 문어 같았는데. 아,
오, 미치겠다.
그거 낚았으면.
어, 그거 좀 올, 도, 도와주지.
아,
미치겠다. 어, 아니, 올라왔어요.
알아, 알아, 봤어.
와, 완전 마지막은 장식을.
어, 이거 아깝다, 진짜. 어, 어, 이게 안 내려가.
자,
이게 안 내려간다니까, 선봉아.
어.
이게 안 내려가.
아니, 얘가 사이즈가 지금 너무 크기 때문에 올라오다가 다시 붙어서, 그럼 그때는 이거 내가 말을 잘못해.
어.
썬발 누르고 줄을 줘버려야 되는데 이게 안 눌러졌지.
어, 안 눌러져.
근데 누를 수가 있었어.
어떻게?
그냥 이게 계속 내려가면은,
어, 어.
아, 이렇게 내려가잖아?
어.
그러면은, 한 방에 팍 눌러야 돼. 한 방에.
아.
아, 아깝다.
어, 미치겠다, 진짜.
자기 리벤지 가야 돼.
<laughs> 겁나 컸는데. 어. 와, 나 올라왔어. 어, 아깝다, 진짜.
봐라, 가자.
어, 눈물 날 것 같아. 내가 피디님한테 그랬잖아요. 한 마리 꼭 잡고 가고 싶은데 선장님은 가자고 마지막에 하는데 제가 버저비터 겁나 좋아하거든요.
어, 어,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마지막에 잡는 거 좋아하는데.
너, 너 방어도 그랬잖아, 방어도.
네, 거의 다 그랬어요. 뭐 무늬 오징어도 처음 잡을 때도 그러고 지금도 지금 이 안 올라가요. 근데 올라오는 거예요, 한번요. 그러다가 이제 이게 어디 붙었나 봐요. 이거 내려야 되는데 안 내려지는 거야. 아, 아쉽다 진짜.
너 오늘 잠 못 자겠다.
너무 아쉬워요.
음.
와, 와, 문어가 무시무시하네요.
이리하여 오늘 군산권 돌문어 촬영 무사히 잘 마쳤답니다. 오늘 이 영상의 최고의 명장면들은 우리 꽝녀들이 아닌 이 배 사무장님이 전부 만들었네요. 아니, 올라올 때마다 씨알들이 다 커요. 그걸 또 계속 낚아내는 송 실장님도 대단하시고 어쨌든 저는 영상 보면서 신세계를 맛봤습니다. 어우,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자, 슬슬 정리하고 항으로 들어가 볼까요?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십이 동파에서 저 문어 낚시를 재밌고 신나게 해봤습니다. 보셨죠? 씨알 얼마나 큰지.
와,
어, 이 킬로그램 넘는 거 거의 삼 킬로그램 육박하는 그런 문어들이 나왔습니다. 눈으로 보고 믿겨지지 않았습니다. 와, 크긴 크대요. 자, 오, 어.
사람 머리만 해요.
<laughs> 자, 오늘 우리 주연을 맡으신 자, 우리 송이 실장님.
<laughs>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날렸죠?
아.
예, 한 말씀.
아, 네. 아, 저도 오늘 이렇게 문어 낚시를 아주 진지하게 임을 했는데요. 와, 저도 매일매일 문어 손님들이 낚는 걸 보는데 이렇게 제가 큰 걸 낚아보니까 어, 진짜 힘들고 일단 나오니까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어, 저희 조사님들도 많이 이렇게 깜조사 이 촬영 오셨는데 많이 협조도 많이 해주셨고요. 조금 아쉽지만 우리 깡여 저, 저, 어, 분들이 아, 참 아쉽게도 아, 손맛을 못 보셨네요. 자, 이유는 왜냐? 남녘에서 낚시랑 서쪽의 낚시가 조금 패턴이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좀 몇 번 더 경험을 쌓아놓으면 아주 잘 잡으실 것 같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 그렇게 이때까지 낚시를 해왔고요. 자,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자, 군산 돌문어 낚시 몸맛 한번 느끼러 오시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홍홍. <laughs> 나하고 거의 비슷하게 채비는 끓여 먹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땠나요?
아, 군산 역시 텃세 셉니다.
여기 보통 내기가 아니에요. 제가 나 텃세 센 곳 참 많이 다녀봤지만 정말 셉니다. 이, 이게 이유가 좀 전에 우리 형철 오빠가 얘기하셨듯이 문어가 아니에요. 여기는 크라켄이라고 하죠, 우리. 왜? 아, 정말 사이즈가 크라켄입니다. 제가 낚시를 정말 많이 다녔지만 이렇게 큰 문어는 또 처음 봤어요.
어.
아니, 빨판이 진짜 이만합니다. 여기 동해야? 아, 서해 아니고 동해인 줄? 아, 아무튼 뭐 오늘 그만큼 제가 바닥에서 많이 생활을 했고요. <laughs> 네, 채비 네, 많이 써줬죠.
아, 좋은 공부했죠? 네, 자, 우리 회팔량.
네.
자, 오늘은 그 아마 군산권에서는 처음 해봤잖아요. 어떻게 문어 낚시를.
정말 아쉬워요.
예.
왜냐면은 마지막까지도 피디님이 마지막 멘트 하시라, 하라고 그 요청하셨는데 마지막에 포인트를 가는 바람에 제가 멘트는 아니고 전 이걸 해야 됩니다 하는데 버저비터로 진짜 흘리다가 입질이 온 거예요.
예. 아. 어, 맞아. 어. 아.
십오 킬로그램짜리.
십오 킬로그램는 거짓말이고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제가 일 킬로그램짜리 잡아봤는데 다른 곳에서 이거는 이 킬로그램는 넘은 사이즈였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아, 그게 아쉬워.
어, 올라오다가 어, 처박았나 봐요. 그쵸? 어우, 아까워 죽겠어요, 진짜로.
자, 그, 그놈은 다음 기회에 낚는 걸로 하고.
네. 네.
자, 우리 미지양.
네, 저는 아, 어, 네, 제가 오늘 좀, 좀 오늘은 조신하게 <laughs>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뭐, 어, 뭐, 뭐 제가 어디 가겠어요, 뭐.
왜 이렇게 얌전해졌어?
<laughs> 어, 뭐 조항이 이랬든 저랬든지 어땠든지 간에 오늘 우리 다 같이 만나가지고 또 오늘 송이 처음 만나가지고 촬영했는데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었고, 다음에 또 우리가 물때 좋은 날 군산에서 다시 한 번 더 문어낚시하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고생하셨습니다.
네, 큰 문어 얼굴도 봤고요. 아, 무엇보다도 큰 수확은 우리 송이 실장을 새로 영입한 거. 앞으로도 계속 저희랑 함께 해주실 거죠?
아, 당연히, 당연히. 다시 한번 리벤지 가셔야죠. <laughs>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막내네.
아, <laughs>
아, 신이 막내라고 이제, 네, 지금 캐스팅이 됐습니다, 오늘.
우리 <laughs>
자, 아무튼 즐거운 시간 보냈고요.
<laughs> 네.
다음에 또 고기 낚는 모습 결코 꼭 보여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